날마다 하나님 말씀 가까이 하는 성도님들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함께하길 원합니다. 하나님께 주신 말씀은 사도행전 십삼 장 일 절에서 삼 절까지 말씀입니다. 안디옥 교회에 선지자들과 교사들이 있으니 곧 바나바와 니게르라 하는 시므온과 구레네 사람 루기오와 분봉왕 헤롯의 젖동생 마나엔과 및 사울이라. 주를 섬겨 금식할 때에 성령이 이르시되 내가 불러 시키는 일을 위하여 바나바와 사울을 따로 세우라 하시니 이에 금식하며 기도하고 두 사람에게 안수하여 보내니라. 아멘. 사도행전 십삼 장을 분기점으로 하여 어, 인물이 베드로 중심에서 이제는 사울, 즉 사도 바울 중심으로 그 중심 인물이 바뀌게 되지요. 그런데 거기서 그치지 않고 교회의 중심도 예루살렘 교회에서 안디옥 교회로 주-, 교회의 중심이 바뀌게 됩니다. 어, 예루살렘 교회가 초기 기독교의 산실이라면 안디옥 교회는 예루살렘 교회 때문에 덩달아 생긴 일종의 지교회이지요. 그 규모, 규모나 재정이나 크기 면에서, 조직 면에서 예루살렘 교회는 월등히 안디옥 교회보다 컸다라는 거예요. 위치적으로도 예루살렘은 이스라엘의 수도 예루살렘에 떡하니 세워졌고 예수님의 직계 제자, 제자들 모두가 예루살렘 교회에 속해 있었지요. 반면에 안디옥 교회는 이, 이스라엘 밖 이방 지역에 세워진 교회, 목회자가 없어서 예루살렘 교회에서 바나바를 목회자로 파송했던 교회가 안디옥 교회.
어, 어느 모로 보나 예루살렘 교회가 어머니 교회, 모 교회라는 거예요. 그렇다면 사도행전 십삼 장을 분기점으로 사람은 베드로에서 사도 바울로 바뀌었다 하더라도 교회는 그대로 예루살렘 교회가 중심 교회로 남아있는 것이 당연해 보인다라는 것이지요. 그럼에도 하나님께서는 예루살렘 교회가 아니라 안디옥 교회로 중심을 바꾸셔서 유럽 지역과 전 세계를 새롭게 했던 세계 선교의 전초 기지로 안디옥 교회를 삼으셨다라는 거예요. 그렇다면 안디옥 교회가 어떤 교회였기에 하나님은 그리하셨는가? 안디옥 교회를 오늘 그리고 어, 내일 금요일 이틀에 걸쳐서 안디옥 교회를 좀 살펴보려고 합니다. 오늘 본문 일 절에 보니 안디옥 교회를 구성하고 있는 지도자, 지도자들의 면면을 보게 되면 안디옥 교회를 이루고 있는 교인들, 성도들의 모습을 우리는 예상할 수 있지요. 오늘 본문 일 절입니다. 안디옥 교회의 선지자들과 교사들이 있으니 곧 바나바와 니게르라는 시므온과 구레네 사람 루기오와 분봉왕 헤롯의 젖동생 마나엔과 및 사울이라. 일 절은 안디옥 교회의 지도자 다섯 명을 소개하는데 먼저 바나바입니다. 바나바는 원래 정통 유대인 중에서도 성직을 담당하는 레위인, 어, 그 레위인이었던 바나바, 레위인 출신으로도 교회의 지도자 될 만하다 예상을 하게 되지요. 한 걸음 더 들어가 바나바는 일찍이 전 재산을, 어, 주님께 바친 이후에 일평생 주님을 위해 살았던 인물이 바로 바나바. 바나바는 초대교회의 예배 처소로 자신의 집을 오픈했던 마가라 하는 요한의 어머니 마리아와는 오누이 사이였다라는 거예요.
바나바의 원래 이름은 요셉이었지만 사람들이 그의 이름을 바, 바나바로 불러 버렸지요. 바나바라는 이름의 뜻은 위로의 아들. 요셉이었지만 그의 말과 행동과 삶과 신앙 자체가 많은 사람에게 커다란 위로가 되었다. 그래서 바나바. 그 바나바는 어느 모로 보나 안디옥 교회의 탁월한 지도자 감이었다라는 거예요. 두 번째 지도자는 니게르라 하는 시므온. 시므온에 관해서는 성경이 알려주지 않지만 딱 하나, 그는 니게르, 즉 흑인이었다라는 거예요. 오늘날도 흑인하면 색안경으로, 색안경을 끼고 보는 사람들이 더러 있는데 지금으로부터 약 이천 년 전 극심한 인종차별 시대였던 당시 흑인 니게르가 안디옥 교회의 지도자로 들어와 있었다라는 것이지요. 세 번째는 구레네 사람 루기오. 성경은 루기오에 대해서 그저 구레네 사람이다 그 정도만 알려주고 있고 다른 것은 알려주지 않아요. 어떤 의미입니까? 루기오는 딱히 내세울 것 없는 그야말로 보통 사람 아니 보잘것없는 사람이 루기오. 그 루기오가 안디옥 교회 지도자 자리로 들어올 수 있었다라는 거예요. 네 번째는 헤롯의 젖동생 마나엔. 젖동생이라는 이 표현은요, 같은 젖을 먹고 자란 형제라는 의미도 있지만 어린 시절 함께 자란 중마고우라는 뜻도 있어요. 어떤 뜻이든 상관없이 헤롯, 분봉왕 헤롯과 젖동생이라면 분명히 어린 시절 헤롯과 분봉왕과 함께 가까이 지냈던 유대인의 집권층, 유대인들 입장에서 로마 제국에 의해 파송당한 분봉왕 헤롯과 친하게 지냈다라는 것은 바로 일종의 집권층 매국노.
그러한 집권계층, 식민지 생활을 하고 있던 유대인들 입장에서는 일종의 매국노와 같은 마나엔이 안디옥 교회의 지도자였다라는 거예요. 마지막으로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사도 바울, 즉 사울. 그는 바리새파 사람이었죠. 바리새인들은 주님께 위선자라 책망을 받은 무리들, 그리고 그 바리새인이었던 사울은 처음에 예수님을 핍박하고 교회와 기독교인들을 박해했던 주님과 교회의 대적자, 그가 회심한 이후에서 바로 안디옥 교회의 지도자가 되었다라는 거예요. 안디옥 교회의 지도자는 정통 유대인, 누가 봐도 지도자 감이었던 바나바가 있는가 하면 흑인 니게르가 있었고 평범한, 아니 보잘것없는 루기오가 있었고 유대인들 입장에서 매국노 집권층 마나엔이 있었고 교회의 대적자, 핍박자 사울이 지도자가 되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런 사람들을 어, 오늘날 교회의 지도자 장로님으로 우리가 뽑을 수 있고 세울 수 있을까요? 그러나 안디옥 교회는 그야말로 그가 어떤 인종이든 지난날 어떠한 삶을 살았건 그가 누구와 친했건 그가 어떤 사람 짓들을 해왔건 상관없이 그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인종과 사상과 지난날 과거의 삶을 다 온전히 받아들이는 참된 교회가 안디옥 교회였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좋은 교회는 어떤 교회일까요? 사람들이 많이 모이는 큰 교회가 좋은 교회일 수 없어요. 재정이 넉넉하고 혹은 프로그램이 많은 교회가 좋은 교회일 수 없어요. 교회는 그러한 곳이 아니지요. 좋은 교회는 안디옥 교회처럼 주님과 십자가와 복음 안에서 모든 사람을 다 하나로 받아들이는 교회가 좋은 교회.
한국 교회 가운데 전라도 사람들만 환영하는 전라도 교회가 있고, 경상도 사람만 환영하는 경상도 교회가 있고, 대도시 사람을 환영하지 않는 시골 교회가 있고, 시골 사람들이 잘 적응하지 못하는 도시교회가 있고, 미국에는 흑인만 들어가는 흑인 전용 교회가 있고 백인 전용 교회도 있다라는 거예요. 그것은 결코 참된 교회일 수 없고, 그런 교회가 늘어날수록 오히려 교회와 기독교는 하나님과 멀어지는 종교로 전락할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참된 교회는 안디옥 교회, 십자가와 복음과 주님과 믿음 안에서 그의 인종, 피부색, 그의 학력 수준, 그의 고향, 그의 지난날에 어떤 직업을 갖고 있건 그 모든 것을 완전히 받아들일 수 있는 안디옥 교회. 그래서 우리 하나님께서는 유대인들이 주로 모였던 예루살렘 교회를 대신하여 모든 사람들을 복음 안에서 하나로 인정하고 받아들였던 참된 교회 안디옥 교회를 세계 선교의 전초기지 중심교회로 바꾸셨다라는 거예요. 우리 교회는 배운 사람들만이 모여있는 교회가 아니라, 우리 교회는 부자들만이 모인 교회가 아니라, 우리 교회는 특정한 지방 출신들만 모인 교회가 아니라, 우리 교회는 지난날 좋은 일들만 행했던, 지난날 꽤 괜찮은 삶을 살았던 사람들만 모인 교회가 아니라, 주님 안에서 복음 안에서 모든 사람을 받아들이는 그러한 안디옥 교회, 진정한 교회, 참된 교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도행전 십삼 장을 분기점으로 베드로 사도에서 사도 바울로 사람도 바꾸시고 세계 전초 기지로 예루살렘 교회에서 안디옥 교회로 바꾸신 하나님의 마음을 마음속에 새기길 원합니다. 이 땅의 참된 교회, 좋은 교회는 주님과 복음과 십자가 안에서 모든 인종과 피부색과 모든 삶과 직업과 배움을 가리지 않고 모든 사람을 받아들이는 그러한 수용적인 교회가 좋은 교회임을 깨닫고, 우리 교회는 복음 안에서 내 편견을 내려놓고 십자가 안에서 나의 지역을 내려놓고 주님 안에서 나의 출신과 배움과 학력을 내려놓고 신앙과 믿음 안에서 나의 소유와 지난날의 삶을 내려놓는, 그래서 모든 사람을 받아들이고 소유, 수용하는 좋은 교회, 이 시대에 하나님께서 칭찬하는 안디옥 교회 되게 하여 주옵소서. 목요일 환우들을 찾아가 주옵소서, 안수하여 주옵소서, 고쳐 주옵소서. 어떠한 질병의 권세든 묶임을 당하고 떠나갈지어다. 예수의 생명력으로 일어서는 환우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부모님의 떠남, 어머니는 천국 갔지만 그래도 인간의 정으로 슬퍼하며 알파할 수밖에 없는 이미자 권사님, 하나님 하늘의 위로로 어루만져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